친구들 유하 백작가입니다. 이번 시간 주제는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하고 카메라 외장 플래시에서도 사용하는 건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. 먼저 인트로 보고 가시죠. 오늘 본론 주제는 다들 아시는 건전지입니다. 건전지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 일상생활에서는 이제 리모컨이나 시계 약이 없을 때 AA 건전지를 많이 씁니다. 그리고 사진을 찍는 사진쟁이 분들은 외장 플래시에 들어갑니다. 근데 이제 오늘 주제는 협찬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다 구매한 겁니다. 오해하지는 마세요. 그러면 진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이럽니다. 어디 건전지가 더 좋아, 어디 건전지가 더 나빠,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개인차예요. 근데 제가 오늘 준비한 건전지는 제일 좋은 건전지와 나쁜 건전지인데, 나쁘다고 생각하면 나쁘고 오래 못 가서 그런 것 같은데 사람들 의견에는. 그래서 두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, 하나는 이제 에너자이저 건전지입니다. 에너자이저 건전지는 보통 이제 리모컨이나 시계에 들어가면은 한 오래 쓰면은 대략 한 6개월 정도 쓰는 것 같고, 개인차예요 이거는. 6개월 정도 쓰는 것 같고, 백색 건전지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거는 백색 건전지고, 백색 건전지 같은 경우는 길게 쓰면은 리모컨이나 시계에 쓰면은 한 그래도 3개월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.
물론 이것도 개인차예요. 그리고 이제 외장 플래시에 이제 쓰게 되면은 강량에 따라서 이제 바뀌는데, AA 건전지 에너자이저 같은 경우는 강량을 완전 세게 놓고 찍으면은 보통 2, 3일 정도 가는 것 같고, 낮게 촬영했을 경우에는 한 3, 4일, 4, 5일 정도 또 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백셀 건전지 같은 경우는 강량을 세게 놓고 촬영했을 경우에는 하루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하루 정도 가고, 강량을 낮게 잡고 이제 촬영했을 경우에는 보통 이제 2, 3일 못 가면은 하루 이틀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좀 건전지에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죠. 어떤 게 오래 가고 어떤 게 오래 못 가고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도 보자면은 에너자이저 같은 경우는 4개의 잎 정도는 한 2, 3천원, 비싸면 한 4, 5천원 정도 추정이 돼요. 그리고 백셀 같은 경우는 인터넷 시중가로 뭐 한 박스를 시켰을 경우에는 한 5,000원에서 7,000원 정도의 사이 기준으로 측정이 되고, 낱개로 샀을 경우에는 에너자이저보다는 쌉니다. 에너자이저보단 싸고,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은 시간이 덜 가는 경우가 많죠. 물론 근데 백셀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아마 그럴 분들도 계실 거죠. 뭐 에너자이저가 더 안 좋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사람마다 뭐 써본 차이에 대해서 또 틀리겠지만, 뭐 AA 건전지만 들어가는 뭐 그런 게 없는 건전지 같으면은 리튬 건전지가 많이 들어가요. 리튬 건전지. 이거는 뭐 작은 계산기나 시계, 요런 손목시계 같은 데 많이 들어가는데 이것도 전력이 굉장히 강해요. 그리고 이걸 쓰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애기가 집에 있으신 분들은 절대 아시죠? 바닥에 놓으시면 안 돼요. 큰일 납니다. 이거 먹으면 큰일 나요. 물론 AA 건전지나 AAA 건전지나 다 똑같습니다. 바닥에 절대 주의해서 놓으시고, 그리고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도 주의해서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선풍기, 미니 선풍기에는 뭐가 들어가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여름에 많이 쓰는데 여기도 뭐 AA 건전지나 AAA 건전지가 들어갑니다. 이번 시간에는 뭐 카메라에 대해서도 도움이 되겠지만 일상생활에서도 쓰면서 많이 도움이 되시는 내용을 가져와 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벌써 뭐 많이 보시는 분들은 보시는데 관심이 이쪽으로 없으신 분들도 있겠죠. 하지만 이번 컨텐츠는 공동으로 얘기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 질차도 해주시고 조회수도 좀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얘기할 내용은 조금 길겠지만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내용은 건전지 폐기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건데, 건전지 같은 경우는 아파트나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그냥 버리시면 안 돼요. 그냥 버리시면 안 되는데, 이거는 따로 모아놨다가 건전지 폐기함에다가 꼭 넣어주세요. 안 그러면은 일반 건전지를 생활 속 쓰레기로 안 속에 버렸다가 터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꼭 분리해서 버려주세요. 모든 건전지가 똑같습니다. 이거는 모아두셨다가 한꺼번에 버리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. 다음에도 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